자, 지금 뭐 우리 비트코인 시장이 거의 뭐 현물 ETF 승인이 다 됐다. 다 된 거 마냥 이렇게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확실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좀 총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지금 오보가 한번 떴었고 그게 찌라시로 밝혀지고 나서 가격이 좀 안 떨어졌죠. 가격이 안 떨어졌고 다시 말아 올렸습니다. 이제 가격이 안 떨어진 이유는 어떻다? 옵션 거래에서 우리 가격 청산 나면서 자기 포지션 지키기 위해서 현물 매수세가 들어왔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가격이 이렇게 쭉 올라서 쏜 거는 블랙록이 DTCC라는 중앙예탁 기관에 요거 ticker명을 등록했다. 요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는데, 자, 요것도 이제 우리가 물어봤어. 코인이슈가 전화로. DTCC라고 중앙예탁기관이라고 주식 ETF 상품이나 주식 상품을 이제 팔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등록을 해야 돼. 무조건. 그래서 남바를 받아야 돼. 9자리 고유 남바를 CUSIP라고 요거를 받아야 되는데 블랙록이 딱 받아놨죠. 이렇게 IBTC라고. DTCC 중앙예탁기관 여기에다 등록하는 거는 강아지나 한우나 누구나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수수료만 지불하면. 블랙록이라서 특별하게 된 게 아니에요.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 수수료만 지불하면 누구나 ticker명 등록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블랙록이 이렇게 지금 ticker명 등록한 게 최근에 등록한 게 아닙니다. 이미 8월 달부터 등록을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블랙록만 등록한 게 아니라 아크 인베스트먼트도 했습니다. ARK 아르카라고, ARKA라고 얘네도 등록을 해놨어요. IBTC랑 지금 블랙록이랑 아크 인베스트먼트 이 누님도 이렇게 ticker명을 등록을 했다. 요거는 수수료만 지불하면 다 되는 거. 누구나. 이게 등록이 됐다 그래서 현물 ETF가 승인이 됐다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그 등록을 해놓고 승인이 안 돼. SEC한테 허락을 못 받아. 그러면 OTC 마켓에서 거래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우리가 너무 크게 의미 부여를 하지 말자.
이경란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이경란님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이미 8월 달에 된 거 같고 막 갖고 와가지고 막 얼마 전에 된 거 마냥 너무 그렇게 의미 부여하지 말자. 이미 다 등록이 되어 있고 이거 일정 수수료만 지불하면 누구나, 안 되면 OTC 마켓 거래도 하는 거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번에 현물 ETF가 빠른 시일 안에 승인이 된다고 하면 가격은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격은 기대 안 하는 게 좋고 거래량이 늘어나는 것에 추후에 기대를 하셔야 돼요. 가격이 어떻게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은 조금 일단 나중에 멤버십 방송에서 다루도록 하고, 코인 이슈가 우리 정규 방송에서 다뤘던 거니까 한번 우리 복습 한번 가볼게요. 코인 이슈가 이번 연도까지는 현물 ETF가 나오기 힘들어. 지금도 변함없습니다. view는 이번 연말 나오기 힘들 걸로 보여져요. 11월, 12월 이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아마도 이번 연말 힘들 겁니다. 연말에 나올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말씀을 드렸죠? 미국 채권, 미국채. 그렇죠. 자, 그 10월 30일 날 미국 재무부가 앞으로 국채 얼마 찍을 거예요 또 발표한다고 합니다. 지금 미국의 국채 시장은 물량을 못 받아줄 정도예요. 수급이 불안정하죠. 그러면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채권을 발행해야 되는데 채권 시장으로 자금이 쏠리기를 원해. 근데 현물 ETF 터져서 현물 시장으로 비트코인 자금이 들어가. 채권이 안 팔리네? 미국 정부가 원할까? 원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 연말 채권이 발행되는 국채 발행이 있는 올해 연말까지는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다. 그 말씀 드렸죠. 뷰 똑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연말, 이번 연도 힘들어 보여요. 그럼 만약에 지금 블룸버그에서 내년 1월 달에 승인될 가능성이 80%, 90%까지 보죠. 만약에 내년 1월 달에 될 가능성은 존재할 수 있겠죠. 왜? 이번 연도 연말까지 그 재무부가 국채를 다 발행하고 수급 불안정 문제를 다 해결하면 그때는 ETF 시장 그 승인해가지고 자금이 들어가도 채권 시장에는 더 이상 영향 끼치는 게 적겠죠. 그리고 내년도 연초에 재무부가 채권 buyback을 해준대. 채권 buyback. 같이 payback까지 들어가면 국채 발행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끼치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만약에 내년에 승인이 된다고 하면은 어떤 일들이 지금 있냐면은 월가에서 아까 월가에 있는 자금들, 그 기관들이 자금 조달에 막 발등에 불 떨어졌다라는 말씀 드렸죠. 지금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JP모건도 그렇고 블랙록도 그렇고 지금 어떤 거를 준비하고 있냐면은 미국에 있는 기관들이나 국가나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 가지고 지금 재건, 은행을 만들어서 재건 사업 프로젝트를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코인이슈가 이번에 중동전쟁 딱 터졌을 때 중동전쟁 터져서 이스라엘한테 지원금을 줘야 되면은 러우 전쟁에 들어가는 우크라이나한테 들어가는 지원금이 어떻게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존에는 미국이 우크라이나한테만 지원금을 해줬어. 근데 중동까지 터졌네. 근데 하필이면 이스라엘이야. 유대인이네. 이스라엘도 도와주고 우크라이나도 도와주고 그러면 공화당은 우크라이나 원하지 않습니다. 민주당은 우크라이나 지원해주고 싶죠. 이스라엘에 조금 더 내년 대선도 있기 때문에 대선 자금도 받으려면 조금 더 쏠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우크라이나한테 들어가는 지원금은 줄어들 거고, 지원금이 줄어들고 지금 유럽에 있는 국가들도 거의 전쟁이 지금 1년 반 이상 지속이 되다 보니까 얘네들이 지원금을 줄이기 시작했어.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들도, 유럽도 그렇고. 그럼 전체적으로 우크라이나가 약해질 거고 러우 전쟁에 있어서 러시아가 좀 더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럼 내년에 뭐 합의가 됐던 뭐 종전이 됐던 러우 전쟁이 종료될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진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가능성들이 높아지고 코인 이슈가 이렇게 분석을 하고 이렇게 하지만은 뒤에서 이런 것들을 진짜 실제로 얘기를 듣고 끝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디테일하게 잘 알겠죠. 이미 블랙록이랑 JP모건 얘네들 은행을 구축해가지고 뭐를 시작하냐면은 우크라이나의 재건 사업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도 마찬가지고, 우리 얼마 전에 한국의 우리 수장 대통령 쭉 가가지고 컨퍼런스 참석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지금 각 국가별로 우크라이나 지금 재건 관련해서 기금을 조성하고 사업을 생각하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은 미국 얼마 전에 이제 바이든이 1,050억 달러 해가지고 의회에다가 신청했죠. 우리 지원해줘야 돼. 이스라엘도 100 몇억 달러 지원해주고 우크라이나에 600 몇억 달러 지원해줄 거야. 기억하시는 분. 그랬더니 막 채권시장 국채금리 올라가고 막 난리 났죠. 우크라이나에 600억 달러? 지금까지 한 1000 몇억 달러를 지원해주고 저 미친놈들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게 진짜 미친놈일까? 우크라이나에 매장되어 있는 뭐 철광석, 석탄, 리튬, 광물 자원들 뒤집어집니다. 석탄, 석유 뒤집어져요. 북부 쪽 지금 러시아가 치고 있는 그쪽에 다 몰려 있어요. 유럽에서 거의 천연자원 그냥 매장되어 있는 곳이 우크라이나입니다. 그러니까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 그렇게 노다지 땅이니까. 거기다가 농업까지 쌀, 식량, 곡물 뒤집어지죠. 전 세계 그냥 곡물 창고죠. 그럼 우크라이나를 재건 프로젝트에 참석하는 기관들이나 국가들은 어떠냐면은 나중에 그런 우크라이나에서 하는 뭐라 그럴까, 사업 시행권이라던가 아니면 비즈니스라던가 이런 재건 프로젝트에 있어서 돈을 지원해주면 해주는 만큼 우선순위가 붙어버려. 자, 예를 들어서 미국이 한 2천억 달러의 무기를 지원해줬어. 근데 일본이 500억 달러 지원해줬어. 그럼 우크라이나 노다지 알짜배기 사업들은 누가 다 맡아요? 미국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거 노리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정부만 들어가냐? 아니죠. 기관도 들어가죠. 민간 사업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블랙록, 뭐 JP모건 이런 애들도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참여를 한다는 거예요. 최근에 블랙록, JP모건, 바클레이즈 해가지고 블랙록이 갖고 있는 MMF 그 펀드 상품을 토큰화 시켜서 얘네 JP모건 그 오닉스 체인이었나? 하여튼 체인에서 막 갖고 놀고 서로 테스트하죠. 사이 굉장히 좋죠. 블랙록, JP모건. 아까 JP모건이 뭐라 그래요? 이번에 자금 들어간 거 뭐라고 얘기하죠? 하필이면 JP모건이 얘기를 해. 이번에 비트코인 시장 자금 들어간 거 기관이 주도했대. JP모건. 보이시죠? 자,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블랙록이랑 JP모건이랑 서로 그냥 짝짝꿍이 잘 맞아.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부터 시작해서 돈이 뒤집어지게 필요한 겁니다.
그럼 만약에 내년 상반기에 블랙록 현물 ETF가 승인이 된다면 우리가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겠죠. 우크라이나 재건기금도 그렇고 재건 사업도 그렇고 내년에는 또 대선이 있기 때문에 자금을 또 밀어 넣어야 돼. 그럼 내년 되면은 더욱더 필요해져. 왜냐하면 미국에 있는 지역은행들이 어떻게 돼요? 내년에? 합병되는 곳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쓰러진 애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 걔네들 다 담으려면은 JP모건도 그렇고 중간에 블랙록도 그렇고 미친 듯이 현금이 필요해. 그러면 현물 ETF 딱 터트려 놓고 이번 연도는 하면 안 돼. 왜? 이번 연도 현물 승인되면 재무부 미국 정부에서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고 있어. 그럼 재무부가 국채 발행 끝내놓고 어느 정도 채권 시장이 안정화됐을 때 내년 뭐 1월이 됐던 2월이 됐던 상반기쯤에 현물 상품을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받아서 지네가 뭐 재건기금으로 가던, 아니면 은행을 뭐 지역은행들 좀 리저브 은행들 얘네들 합병하는 데 쓰던, 아니면 다른 데 쓰던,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죠. 내년 상반기에 승인이 된다고 하면 가정하는 겁니다. 이건 1번 시나리오. 자, 그러면 내년 상반기에 승인이 안 돼. 이번 연도 연말도 물론 안 되겠죠. 안 되고 내년 상반기도 안 돼. 2번 시나리오 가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이번 연말도 안 가고 내년 상반도 안 돼, 승인이. 두 번째 시나리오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너무 과열되어 있다. 비정상적으로 너무 폭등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쭉 올라갔죠. 자, 그러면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면 누가 수혜를 받고 있을까? 누가 지금 돈을 긁어 모으고 있을까? 누가? 이렇게 쭉 올라갔어. 누가 지금 돈을 벌고 있을까? 미리 거래소도 거래량 높아진 건 올라가고, 진짜로 많이 버는 애들, 거래소 말고 수수료 받는 애들 말고 먼저 투자한 기관 투자자, 비트코인을 미리 매집해 놓은 애들. 지금 CME의 거래량이 올라가니까 블랙록이 지금 현물 담고 있대. 블랙록이 상식적으로 내가 블랙록이야. 현물 ETF가 조만간 돼. 지금 담을까? 가격 올라갈 때? 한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합리적으로 한번 의심을 해볼게요. 블랙록이 언제 산지 모르겠지만 내가 블랙록이야. 갑자기 최근 들어서 막 긍정적으로 바뀌었어. 근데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JP모건 그 CEO 제이미 다이먼도 그렇고 래리 핑크도 그렇고 블랙록 CEO 비트코인에 대해 뭐라 그러냐면 사기다, 도박이다, 빠친코다, 안 좋게 얘기를 해. 불과 몇 년 전만. 그럼 합리적으로 의심을 해봤을 때 작년 11월 달에 저점 나왔을 때 블랙록 안 담았을까? 20K 초반대 안 담았을까? 굳이 지금 가격 올라갔을 때 지금 담는다? 그리고 지금 담으면, 블랙록이 담으면은 가격 미친 듯이 펌핑됩니다.
그러면 블랙록이 됐건 뭐 JP모건이 됐건 뭐 피델리티가 됐건 가격이 이렇게 지금 쭉 폭등했을 때 수혜를 얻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비트코인을 미리 선점하고 있는 애들, 기관들, 많이 먼저 미리 매수를 해놓은 애들, 걔네들이 지금 돈을 벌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 만약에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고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런데 내년 상반기에 현물 ETF 승인이 안 된대. SEC에서 뭐 이런저런 이유로 거부했어. 그럼 승인 기대감으로 올랐던 거 싹 반납하겠죠. 그럼 반납하면은 우린 떨어진 것만 알지 여기서 돈을 누가 버는지 모르죠. 그럼 여기서 돈을 버는 애들 합리적으로 누가 될까? 이전에 말씀드렸던 JP모건, 블랙록 이런 애들, 미리 비트코인 매집해놓고 있는 애들. 왜? 내년에 돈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뭐 은행 합병부터 시작해서 금리도 높으면 현금 조달 힘들죠. 현금이 필요하겠지. 그러면 이번 상승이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먼저 갖고 있었던 애들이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가격을 띄울 수 있는 구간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내년 상반기에 ETF가 안 터진다고 하면. 이해되셨나요? 요게 2번 시나리오입니다. 그럼 코인이슈야, 너가 2번 시나리오를 어떻게 확신할 수 있냐? 자, 여기서 갑니다. 우리가 2번 시나리오, 지금의 상승장이 기관들, 기업들, 비트코인 먼저 선 매집한 애들 꼬시기였다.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있습니다. 뭘까? 방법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다들 아시죠? 블랙록 1대 주주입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다음 실적 발표를 할 때 유심히 한번 지켜보세요. 유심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만약에 내년 실적 발표 때 우리가 회사 주식과 채권을 매각해서 현금화를 했습니다. 그러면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이거 상승 펌핑이에요. 꼬시기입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어떤 기업이냐면은 자기네 주식까지 팔아 제끼면서 채권까지 팔면서 그 돈으로 비트코인 현물 사는 애들입니다. 근데 걔네들이 다음 분기에서 팔았다. 주식 채권 팔았습니다. 아니면은 뭐 일론 머스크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비트코인 갖고 있는 애들이나 아니면 그 해당 그 관련된 일을 하는 애들이 주식을 팔았다, 채권을 팔았다 그러면 자금을 조달받아서 비트코인 사겠다는 겁니다. 자, 뭐 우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애들은 비트코인 가격과 같이 움직입니다. 주가가. 왜? 비트코인 가격이 곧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야. 그럼 비트코인 가격 오르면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얘네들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요. 이번에 지금 코인베이스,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가 미친 듯이 오르죠. 채굴장 기업들도 미친 듯이 오릅니다. 그럼 우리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이런 비트코인 관련된 기업들이 실적 발표하는 데 있어서 지네 주식이나 채권 매각했대. 그러면 고점에서 매각했다는 겁니다. 자금 조달했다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 돈으로 이렇게 쭉 떨궈서 뭐 비트코인을 사던 아니면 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쓰던 은행 인수에 쓰던 그건 우리가 알 수는 없겠지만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다음 기업들 만약에 이제 실적 발표하는데 뭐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주식을 팔았다 그러면 아, 저 젊고 새파란 놈이 얘기했던 거 그대로 가는구나. 꼬시기였구나. 우리 지금 이게 상승장이 꼬시기였구나. 알 수 있겠죠. 우리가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어떻게 많이들 알고 있냐면은 비트코인 maximalist야 그냥. 근데 얘네들도 뭘 어떻게 해요? 비트코인을 팔 때가 있습니다. 작년 12월 달에 비트코인 한 700개 정도 팔았어요. 세금 때문에 팔았습니다 하는데 이제 뭐 한 158억인가? 얼마 정도 차익을 얻고 팔았습니다. 돈 되면 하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뭐 기내 회사 채권이나 아니면 주식이 아니어도 갖고 있는 비트코인을 팔았습니다. 그러면 합리적 의심 들어가는 겁니다. 아, 이거 개미꼬시기였구나. 개미꼬시기였구나. 다음 분기니까 내년 이제 다음 분기 발표가 1월? 1월 중순? 2월? 아마 그때부터 하겠죠. 그때 유심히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때 되면은 현물 ETF 윤곽도 나와. 그럼 현물 ETF 만약에 안 된다, 뭐 연기됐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쭉 떨어지고 얘네들은 주식이나 이러면서 채권 팔았습니다. 비트코인 팔았습니다. 나오면은 빼도 박도 안 돼, 이거. 빼박이야 그냥. 그렇게 평가하시면 됩니다. 분석하시면 되고. 이해되셨나요? 첫 번째랑 두 번째 시나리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됩니다. 이거 관련된 거는 우리 멤버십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뭐 사고 어떻게 뭐 몇 개 가져 있어도 그렇게까지는 안 되니까. 그래서 현금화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한 가지, 코인이슈는 뭐 현물 ETF 되면 좋습니다. 되면 좋지. 갖고 있는 가격 오를 수도 있는데. 근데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지금 우리 시장 사람들이, 투자자들이 지금 너무 과열되어 있는 게 뭐냐면, 자, 보세요. 이 문제도 나올 수 있어요. 그레이스케일의 GBTC 프리미엄이라고 있는데, 보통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거나 폭락하거나 장이 좋지 않으면 GBTC 프리미엄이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라는 건 싸게 샀다는 거예요. 그만큼. 보통 지금 기관들이 GBTC 상품을 마이너스 50% 담으신 분도 있고 40, 30, 20 다 마이너스에 담았어요. 그 마이너스 프리미엄에 GBTC를 담았는데 현물 ETF가 돼서 그레이스케일의 현물 ETF, 그 GBTC가 현물 ETF가 승인이 됐고, 뭐 그레이스케일이 뭐 그레이스케일게 되든 안 되든 건 다 제끼고 현물 ETF 승인이 돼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
그러면 기관들 입장에서는 GBTC를 막 마이너스 50%, 40% 이렇게 담았는데 수익이 뒤집어질 겁니다. 플러스로 전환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플러스가 전환이 되면 그 시세 차이 때문에 물량이 안 나올까? 덤핑 물량이? 미친 듯이 나오겠죠. 기관들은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40 그렇게 프리미엄에 샀는데 프리미엄이 막 40, 50% 플러스로 전환이 돼. 비트코인 가격도 미친 듯이 올라가. 덤핑 물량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막 희망회로 행복회로 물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좋아요. 근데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